자, 스파르타 주식학원 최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날 십이월 이십이일이었죠. 이 중국 정부에서 이 게임 산업에 관해서 이 강력한 이 규제책을 내놓으면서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요. 제가 요때부터 계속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십일 일 전인데요. 이 크래프톤발 중국발 충격 악재. 자, 요렇게 해서 긴급 대응 전략 또 향후 전망 분석해서 말씀드렸고, 이 중국발 악재가 큰일이 아니다. 그리고 인도 시장을 주목하라. 이렇게 계속해서 여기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다. 어, 추가 하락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사실 요새 이 중국 정부가 이 코로나 이후에 지금 이 부동산 정책이 또 실패를 하면서 빠르게 이 경제 성장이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로 정책적으로 굉장히 좀 갈팡질팡하다. 특히 지금 이 정권에 위협이 될 만큼 이 청년 실업이 지금 이십 퍼센트를 넘어버렸는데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심은 또 잡아야 하고 경제는 또 빨리 성장을 시켜야 되는 이 양쪽을 다 힘을 실어야 되는 굉장한 위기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과금이 높은 이 엠엠오, 이 알피지, 이 게임 위주로 해서 이걸 마치 그 온라인 이 도박처럼 이 사양산업처럼 이 몰고가 그 여론을 다시 한번 중국 공산당에게 좋은 쪽으로 바꾸려고 하였는데요. 오히려 결과는 그쪽이 아니라 이 게임 관련 주식들의 이 폭락으로 또 이어지면서 오히려 이 경제 성장에 또 마이너스 효과만 안겨줬습니다. 자, 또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담당자들을 또 이제 해임하는 그런 결과까지 나왔는데요. 자, 오늘자 기사 보시면 이 중국 신규 게임 규제안에 주가가 폭락해서 책임 관리자가 물러났다. 그리고 일부 규제안을 철회할 수 있다라는 신호로 보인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규제안 때문에 이 중국 최대 게임 업체 이 텐센트와 넷이즈가 각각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이 주가가 급락을 했고요. 우리 크래프톤도 여기에 이제 영향을 받았던 건데요. 제가 이 부분 굉장히 그 과도한 이 과매도가 일어났다. 여기서는 추가 하락을 겁낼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 자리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, 자, 지금 이 며칠 동안 계속해서 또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살짝 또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것이, 제가 이 이십 년 가까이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이 의사 선생님을 보더라도 이 인턴들이 이 엠알아이나 뭐 씨티를 가지고 이제 그 판독을 하지만 이 오래된 의사 선생님들이 오히려 단순히 이 엑스레이만 가지고 훨씬 더 정확한 판독을 하듯이 저는 일단 보조지표 대신에 이 이평선만을 계속 고집하고 있는데요. 자, 그것도 다섯 개, 여섯 개씩 쓰는 게 아니라 이 딱 두 개, 십오, 칠십 선만 가지고 거의 모든 현상을 이것으로 다 규명을 합니다. 자, 여기 지금 보시면 분명히 요 장기선까지 너무 단번에 이 급락을 해줬고 여기서 일단 반등이 무조건 나올 자리다라는 거. 하지만 지금 벌써 이 내려오는 이 단기선에 지금 일단 머리를 맞은 상태인데요. 자, 결국 요 단기적으로 현재 이 시장에서의 이 흐름이 지금 일단 여기가 그 지지선이 아닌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요 짧은 거리 안에서 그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좀 부분적인 그런 매도도 일단 일리가 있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그럼 중장기적으로는 이 부분이 어떻게 작용을 할 것인가. 자, 아무래도 그동안에 이 십 년 가까이 이 중국 시장이 이 게임 시장에서의 이 매출, 이 누적 매출이 육십 퍼센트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중국 쪽 시장에 예민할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이 부분 아까 뉴스에서 보셨듯이 지금 중국은 마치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처럼 너무 그 과하게 폭발을 해도 안 되지만 또 그만큼 이 시장 자체가 위축이 돼도 이 경제, 이 지디피에 큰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절대로 강하게 계속해서 밀고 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결국 이 게임 부분도 이 산업으로 인정을 하고 크게 이제 키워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일시적인 조정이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큰 상승을 이제 이룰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간과되고 있는 게 인도 시장인데 지금 이제 중국에 비해서 이제 인도가 이 전 세계 인구를 또 추월했다. 그리고 또 지금 이 배그 모바일이 인도 시장에서 지금 굉장히 지금 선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주가에 반영이 된다면 앞으로 새로운 이제 또 모멘텀으로서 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룰 수 있는 이 근간이 되고 있다라는 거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크래프톤 이번에 일시적인 그냥 단기 악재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이 주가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좀 깊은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일단 이 부분, 이 고가권에서 이제 또 매수를 하셨던 그런 이제 주주분들 또 상당히 답답하고 이제 또 불안해 하시기 때문에 그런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 계속해서 올리고 있지만요. 자, 냉정하게 내가 어떤 주식을 갖고 있던지 또 어떤 주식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했던지 결국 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얻은 교훈은 어떤 주식이냐보다 내가 언제 샀느냐가 결국 가장 큰 이 수익률의 중요 포인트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를 믿고 또 영상 계속해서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이 낮은 가격에 큰 시세를 편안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엄선해서 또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 제가 어떻게 그동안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또 저희 또 영상을 또 좋아해 주시는지, 또 왜 이렇게 단기간에 저희 채널이 또 만 명이 넘는 그런 또 구독자분이 들어섰는지, 자, 이 부분 제가 작년도 어떤 식으로 실제로 이 주식 두 배, 세 배 수익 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 거 자료 오픈해서 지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제 채널이 결국 목적이요. 이제 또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수익 많이 보시게 해서 또 제 채널 더 유명해지고 저도 이제 좀 더 인기 얻고 그렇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그런 채널입니다. 정말 제 십칠 년 이 주식 이제 투자하면서 그 온갖 경험을 갈아 넣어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건데요. 아무래도 또 영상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또 보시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이제 크게 이미 시세를 줬고 또 중간에 또 이제 고가권에서 이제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지 못하고 오히려 또 손실 때문에 이제 좀 괴로워하시는 그런 분들 저희 채널 이제 오셔서 구독하시면서 정말로 진짜 숨 확 트이고 정말 또 수익으로 연결돼서 정말 기쁘게 크게 웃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실제로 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또 저희 문자 드려서 수익 나게 하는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이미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든 손실을 만회하는 지금 그런 영상하고는 달리 이 초창기에 가장 그 아래에서 급등 직전에 이거를 미리 포착을 해서 타이밍 좋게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편하고 마음이 정말 느긋하게 보면서 또 수익이 이렇게 두 배, 세 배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자, 이 영상 끝까지 보시는 게 이게 얼마나 정말 서로에게 행운이고 또 이제 좋은 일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. 자, 이 종목은 이제 삼부 토건인데요. 일단 올해 오월 달에 이 오백 원 이제 천 원 라인에서 시작을 해서 최고 이제 오천오백 원까지 이제 다섯 배 가까운 이제 시세를 줬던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당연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기 이제 황금 화살표 이 부분은
이제 그 거래량과 그 다음에 일단 그 차트의 이제 변동성, 그리고 이 앞뒤로 제가 이제 그 뉴스와 또 이제 이쪽에 또 새로운 또 어떤 세력들 요 평단가까지 다 이제 검토를 해서 이거를 이제 제가 에이아이를 돌려서 나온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요. 자, 이 부분에 신호가 나오게 되면 일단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바닥에서 바로 사질 않고 여기에서 이제 눌림목을 이제 보고서요, 이 세력의 이제 무릎에서 일단 몸통을 먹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이 문자의 신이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. 그 네이버에만 검색하셔도 다 나오는 이제 그 단체 문자 보내는 서비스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조금 확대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자, 지금 보시면 자, 오월에 히든주 매수해서 나오고요. 종목명 삼부토건 보이실 겁니다. 자, 진입가 이천 원 이하로 돼 있고 비중은 사십 퍼센트. 제가 또 어떤 종목이라도 항상 이 분할 매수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절대 몰빵은 이게 또 패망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자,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상 적당히 팔십 퍼센트 정도로 말씀드렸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발송을 보시면 오월 삼십일 시간 열 시 삼십 분까지 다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번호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, 이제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같은 번호인지 아시겠죠? 자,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으로 이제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. 이 당시 이제 저에게 또 문자 받아서 또 같이 함께 하셨던 구독자분들 사백십육 분 실패 없이 전부 문자 잘 이제 전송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실제로 정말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또 편하게 또 투자를 해보실 수 있도록 가능했는지 차트 좀 한번 다시 보시겠는데요. 자, 여기 삼부토건 보시면 자, 이 날짜가 이제 오월 삼십일입니다. 제가 조금 더 잘 보이실 수 있게 그 확대를 해서 또 보여드리면요. 자, 요 날짜 오월 삼십일이고요. 자, 오월 삼십일에 자, 지금 보시면 저가 천팔백 원, 고가 이천오십 원으로 하루 종일 아무 때나 매수를 편하게 하셔도 모두 다 이천 원 아래에서 매수가 가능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수익 구간 이제 또 다시 보실 텐데요. 자, 이 부분 이천 원 건에서 일단 일 차 상승분까지 놓고 보시면요. 자, 여기가 지금 요 고가권 라인이 지금 보시면 사천 원 라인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무려 여기 사 일에 걸쳐서 이 사천 원권에서 이제 고가권을 형성하면서 저에게 이 급등주 이 추천 받으셨던 모든 이 구독자분들 전부 다 너무나 편하게 다들 두 배 수익 올리셨습니다. 자, 이뿐만이 아니고요. 또 최근 십일월에 또 이 두산 로보틱스도 자, 여기 일단 한 달가량 이 하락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처음 기대에 못 미쳐서 또 실망하시고 또 이제 괴로워하셨는데요. 자, 이 부분 또 제가 만든 또 표, 또 이제 단기 이평에서 확실하게 이제 올라서고 또 당연히 이 부분 또 업황도 굉장히 좋죠. 이 두산 로보틱스 이 협업 로봇 시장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해마다 삼십, 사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고, 또 이쪽으로 우리 두산 로보틱스 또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데다가 또 정부에서도 이 로봇 촉진법으로 이제 이차 전지와 함께 새로운 이제 먹거리로 이제 정책 사업으로 보기 때문에 바로 이 연기금 또 그 다음에 또 외인들 한꺼번에 다 달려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쪽에 또 거래량도 이제 동반을 해줬고요. 자, 이 부분 이제 또 보시면요. 자, 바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월 삼십일입니다. 자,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자, 발신번호 이제 똑같죠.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으로 이 사이에 또 몇 달 동안에 또 저에게 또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구독자분들 좀 더 늘어서 육백삼십이 건 이제 실패 없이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십일월 히든주 나오고요. 두산 로보틱스 여기 사만 원 이하로 진입하실 수 있게 말씀드렸습니다. 비중 사십 퍼센트고, 자, 목표가 구만 원 이상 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요날이 시월 삼십일일인데요. 자, 좀 확대해서 보시면, 자, 시월 삼십일일 요 음봉 맞은 날입니다. 여기 고가가 사만 천 원, 저가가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으로 모두 다 편하게 사만 원권 아래에서 매수 가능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종목 또 상승해서요. 일 차 상승분까지 놓고 보시면, 자, 이 자리 얼마입니까? 자, 여기 보시면 여기가 구만 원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최소 삼 일 동안 편하게 아무 때나 매도하시면 전부 다 여기서 무려 수익이 백이십 퍼센트 이제 나실 수 있었고요. 또 제가 이 부분 한 번에 갈 수 없다. 여기서 또 이제 눌림목에서 한 번 더 가능하다. 자, 이 부분까지 하셨을 때 전부 다 수익이 또 두 배 이상 다 나실 수 있었습니다. 정말 즐겁고 당시 이제 함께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들 저에게 좀 문자 주셔서 이제 최원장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하셨던 모든 분들 다 여기서 너무 함박 웃음 짓고 많이들 즐거워하셨는데요. 자, 지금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만 눌러주시면 또 제가 그동안의 모든 이 노력, 또 이제 제가 또 저도 당연히 성공만 했던 게 아니라요. 또 많은 이제 또 실패와 또 이제 경험 속에 또 피눈물 속에 지금의 또 이런 성과를 얻게 된 건데요. 이 모든 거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저처럼 좀 괴롭고 외롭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얻었던 이 성과 함께 이제 좀 누리면서 여기서 좀 편하고 즐겁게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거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저 손가락만 까딱하면 편하게 투자하시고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
자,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새해 이제 주식시장 이틀 지났습니다. 이제는 그 올해 일 년 농사를 계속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 주식 농사 잘 계획하고 올해는 정말 크게 수익들 이제 나셔야 되는데요. 자, 그러다 보니 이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지 또 그리고 어떤 업종으로 돈이 들어가는지 여기에 내 종목이 또 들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크게 보셔야 할 겁니다. 자, 일단 시장 자체는 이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요. 자, 이 부분이 이 급작스럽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점진적인 인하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계속해서 이 원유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전쟁 뉴스라든지 또 미국의 또 이 현재 이 고용 지표 등이 계속해서 이 시장을 흔들면서 그 출렁거림을 계속 동반하면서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 이제 또 구독자분들 또 주식 투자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이 옥석을 가려야 되는 상당히 힘든 그런 자리에 있겠지만요. 반대로 얘기하자면 이 금리 인하가 그동안에 이 억눌려졌던 이 성장주, 이제 이 성장주라는 것이 결국 이 미래의 이 주가를 현재로 끌어와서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경기가 안 좋게 되면 마치 채권이 하락을 하듯이 이 성장주들이 급락을 하고 이 자산주들이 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. 당연히 이 주식 성장에 있어서 이 금리 인하라는 게 결국 유동성을 확보한다라는 점, 그리고 특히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피에프 대출의 문제로 인해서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갈 이 자금이 주식으로 훨씬 더 많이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 이 새해 새로 지금 부각되고 있는 이 반도체 중에 이 에이아이 관련, 그리고 이 on-device 관련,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이오주 이런 것들이 이 로봇과 포함해서 이 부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될 것입니다. 자, 그런 면에서 이런 부분 혼자서 다 자료 조사하고 항상 뉴스에 미리미리 반응하고 이런 거 굉장히 까다로울 텐데요. 자, 지금 이 짧은 영상, 이 많지 않은 보-, 분들이 이 영상 시청하시면서 정말 우연히 저와 이제 만나게 된 겁니다. 자, 이 우연히 이제 또 인연이 되기 위해서 제가 긴 시간 어떻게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나게 제가 또 무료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지 보여드렸고요.
자, 또 이 인연이 또 올해 크게 수익으로 또 이제 보답이 되고, 그게 또 저희 채널에 이제 보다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, 그리고 또 저희 영상을 또 사랑해서 계속해서 또 좋아요와 또 응원 남겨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. 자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. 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이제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인지 다 아실 텐데요. 자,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으로 그냥 조용히 짧게 최원장이라고 불러주시면 지금도 계속해서 이 황금 화살표로 또 엄선되고 있는 이 주도 종목에 정말 이 낮은 가격 두 배, 세 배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들 계속 엄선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이 부분 저와 정말 함께 오랫도록 이 수익 내시면서 이 이천이십사 년이 그냥 손실 본 거 언제 복구하나 하는 이 짜증나는 기다림이 아니라 도대체 올 연말에 내 이제 통장이 지갑이 얼마나 불어날 수 있을지 즐겁게 기다리면서 또 함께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제가 올해 일단 연말까지 최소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지금 이 힘든 과정, 또 제가 그 오랫동안 노하우로 이 저희 구독자분들의 이 자산을 마치 지금 제 자산처럼 정말 소중히 여기면서 조심조심 한 땀 한 땀 함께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저의 진정성, 이 짧은 영상에 얼마만큼 느껴지셨을지 모르겠지만 올 한 해 함께 하시면서 수익으로 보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 이 짧은 인연이 계속될 수 있게 꼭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앞으로도 또 이 크래프톤 어떻게 이제 대응해야 되는지 계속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